풍요속의 빈곤이에요. 빈소리가 요란합니다.
네.
뭐가 시끌벅적해 많어 다 될 것 같아. 근데 선택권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결정을 잘해야 돼. 선택의 여지는 하나예요. 안녕하세요. 연화신당 맷돌장군 보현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닭띠분들의 양력 또 십일월 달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네.
닭띠분들 열두 달 중에 또 이제 십일월 달 한 달이 또 운세가 어떤 좀 변동과 변화들이 생길지 한번 또.
안녕.
네.
빠이빠이. 사라진다? 나쁜 운하고도 빠이빠이.
음.
좋은 운하고도 빠이빠이.
아, 이게,
사랑하는 사람과도 빠이빠이.
이게 나이대별로 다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좀 해당하는 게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잠시 잠깐 상승했던 운이 멈췄다가 그 주춤했던 운이 이제 다시 상승하는 그 딱 좋은 운이 들어왔는데, 옛날에는 뭐 김중배의 뭐 다이아 반지가 뭐 그렇게 좋더냐, 그래서 사랑보다 뭐 어떤 물욕에 앞서서 뭐 돈에 팔려가듯이 그런 걸 택했냐 이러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사랑이냐 돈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사랑밖에 모르는 사람은 사랑을 택할 것이고, 성공밖에 모르는 사람은 성공을 택할 것이고, 그러다 보니 하나는 빠이빠이를 하셔야지.
어, 그렇죠.
근데 그거는 선택은 여러분들한테 있습니다.
아,
뭐 제가 너 사랑을 해라 그런 사람 없을 거다, 나 당장 성공이 눈앞에 있으니, 어 근데 저 사람을 택하면 평생에 행복할 것 같아.
네.
근데 나는 당장 출세욕이 너무 앞서 있다 보니까 출세를 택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네. 음, 본인의 선택인 거네요.
그렇죠. 내가 봤을 때는 어, 이 사람은 지금 이 길로 가면 탄탄한 미래가 보장돼 있다. 근데 저 남자 아니면 저 여자 아니면 인생이 끝난 것 같아. 그러면 어떡해? 아무리 두들겨 패고 말리고 도시락 싸갖고 말려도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풍요속의 빈곤이에요. 빈소리가 요란합니다.
네.
뭐가 시끌벅적해 많어 다 될 것 같아. 근데 선택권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결정을 잘해야 돼. 선택의 여지는 하나예요. 운은 막 여기서 여기서 너, 넌 이것도 될 거야 저것도 될 거야 막 이렇게 가만히설처럼 막 들어와. 그렇지만 정말 결정권은 딱 하나예요. 그럼 내가 뭘 해야 돼? 정말로 신중해야 돼요.
그렇죠.
왜 우리 그러잖아요. 줘도 못 먹냐고.
어, 네네네.
내가 잘 찾아 먹어야지. 입에 떠주는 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내가 신중하게 잘 골라 먹어야지.
네.
이 닭띠분들이 다 좋으신데요. 나쁜 게 아시죠? 입으로 다 영업직 서비스업으로 하시는 분들 굉장히 영업에 능수능란하세요.
음,
근데 또 반대로 내 복을 내 입으로 먼저 다 내가 다 알듯이 말로써 다 뱉어.
네. 아,
그래서 좀 함구하시고 좋은 운이 들어온 거 나 혼자 알고 나 혼자 조용히 결정하셨으면 좋겠어. 그냥 누구한테 가서 예 친구들아 이렇다, 응, 자기야 이래, 뭐 선배님 누가 이래요, 남의 얘기 듣지 마시고 혼자 신중히 또 아니면 부모님과 잘 결정하시고 정 안 되면 주변에 가까운 무속인 선생님들 몇 번 찾아가셔서 의논해 보시고 맹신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 찾을 수도 있습니다. 또 안 되시면 가까운 분들은 연화신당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멀리 계셔도 전화는 다 됩니다.
네.
근데 이 명예운을 가지려면 이성운은 잠깐 내리시기를 전 그렇게 바래요.
네. 그쵸.
특히 남자분들 명예 많이 갖고 싶으시죠?
네.
그러면 이성 그런 구설에 좀 휘둘리지 마시고 앞만 보고 가세요. 특히 좀 큰일 하시는 분들 좀 이성으로 인해서 구설이 좀 있을 확률이 큽니다. 응? 그러니까 지레짐작 연화신당에서 겁이 나서 드리는 말씀이니 좀 여자를 멀리하여라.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듯 여자를 멀리하여라. 제가 당부드릴게요. 다음번에 좋은 사례를 가지고 저한테 꼭 전화 주세요. 제가 좋은 답 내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